요즘 유튜브나 건강에 대한 채널을 보다 보면은 이러한 워딩을 볼 때가 있습니다. 설탕을 며칠 끊었더니, 달달한 음식을 며칠 끊었더니 생기는 몸의 변화, 이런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전 솔직히 자신 없거든요. 어떻게 살면서 탄수화물을 안 먹고 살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먹어야만 되는 시스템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감히 말씀드리면 탄수화물을 아예 끊을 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대신에 올바르게 먹는 방법을 찾는 건 어떨까라고 얘기를 한번 드려봅니다. 자, 쉬운 예시로 우리가 탄수화물을 안 먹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하시지만 우리가 먹고 있는 야채소나 과일이나 고기에도 탄수화물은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탄수화물은 어떤 탄수화물이에요? 고슬고슬한 쌀밥, 아주 뽀얀 자태를 자랑하는 이런 빵, 가공된 이런 달달한 맛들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내가 탄수화물도 맛있게 먹으면서 건강도 챙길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탄수화물을 맛있게 올바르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만 얘기 한번 드려볼게요. 다들 잘 아시겠지만 정제가 과도하게 된 탄수화물을 줄여주시는 겁니다. 자, 과학적인 거 얘기 한번 해보죠. 우리가 탄수화물을 섭취했습니다. 탄수화물을 먹었으면은 우리가 소화가 될 때 뭘로 변하죠? 맞아요. 포도당, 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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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으로 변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음식을 고를 때, 음료를 고를 때, 그 외에 식자재를 고를 때요, 원재료명을 저는 꼭 보시기를 권장을 드려요. 거기에 보면은요, 인공 감미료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 결국 그 인공 감미료들이 다 뭐냐? 당이거든요. 우리는 설탕 하나만 생각하지만 이 설탕, 즉 당을 대체할 수 있는 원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옥수수 시럽, 액상과당, 수크랄로스, 사카린, 아스파탐, 꿀, 녹말 다 당이에요. 다 당. 이러다 보니까 내가 일상생활 속에 정제가 되어 있는 당이 들어간 음식을 얼마나 자주 먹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기를 권유드리고, 내가 너무 과다하게 많이 먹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얘를 좀 줄여주시기를 권장. 예를 들면 내가 빵을 좋아해. 빵을 좋아하더라도 100% 도정이 된 밀로 드신 거기보다는 거기에 소량의 잡곡이라도 들어가 있거나 혹은 통밀을 바탕으로 해서 만든 식빵이나 어떠한 그 빵 같은 걸 드신다면은 그래도 그나마 조금은 안전하게 드실 수가 있겠고요. 밥을 드실 때에도 그냥 백미를 드시는 것도 맛있습니다. 좋아요. 그런데 여기에 귀리나 보리와 같은 이 장속 미생물들의 생장도 도와주고 식이섬유의 섭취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잡곡들도 함께 챙겨서 드셔주신다면은 내가 먹고 싶은 탄수화물 섭취를 좀 더 올바르게 하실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겠어요.
두 번째는 거꾸로 식사법입니다. 이 거꾸로 식사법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혈당 스파이크를 조절하기 위한 거예요. 정제가 과다하게 되어 있는 당을 먹게 되면은요, 소화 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 혈관으로 흡수가 돼서 갑자기 혈당이 미친 듯이 치솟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혈당이 쑥 롤러코스터처럼 하강을 하게 되면 무기력증이나 어지러움증이나 심한 분들은 오심이나 구토까지 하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를 혈당 스파이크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혈당 스파이크를 조절함과 동시에 우리가 생활 속에서 소화도 편하게 될 수 있도록 드실 수 있기 위한 방법. 거꾸로 식사법은 제일 먼저 드셔주셔야 되는 게 야채소를 먼저 충분히 섭취해 주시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과 지방을 함께 섭취해 주시고, 마지막 탄수화물을 섭취해 주시는 방식으로 드셔주시는 거를 거꾸로 식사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상생활 속에 작은 사소한 행동 하나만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맨 처음에 쌀밥을 먼저 떠서 먹었다면 이제는 젓가락을 가지고 야채를 먼저 드셔주시는 습관을 차곡차곡 차곡 들여주시기 바라겠고요. 세 번째입니다. 혹시 고구마나 감자 같은 이런 구황작물 좋아하세요? 어떻게 드십니까? 따끈따끈할 때 호호호호호 불어서 드시는 편이세요? 아니면은 이 뜨거운 게 조금 식어서 약간 차가워진 상태에서 드시는 거를 좋아하시는 편이세요? 혹시 그거 아십니까? 이런 구황작물이나 백미와 같은 쌀 같은 경우에는 따뜻한 성질로 있다가 식게 되면은요, 얘가 저항성 전분이라는 녀석이 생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식이섬유가 생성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어디에 도움이 되냐면, 첫 번째로 저항성 전분이 생김으로 인해서 급격한 혈당의 상승이 올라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고구마를 맛있게 먹었는데 혈당이 과도하게 안 올라가. 백미를 먹었는데 혈당이 과도하게 안 올라가. 그래서 제가 찬밥을 좋아하나 봐요. <laughs> 그리고 이 저항성 전분은 소화효소로 분해가 다 되질 않아요. 어디까지 내려가느냐? 대장까지 내려가요. 대장까지 내려가서 누구의 먹이가 되냐면 장 속에 살고 있는 미생물의 먹이도 됩니다. 그래서 내가 뜨겁게 먹는 구황작물들이죠. 고구마나 감자 혹은 호호 불면 이 백미 같은 것들. 너무 뜨거울 때 먹는 것도 괜찮지만 내가 회사에서 같이 회식하는데 그렇게까지 신경 쓸 수는 없고, 집에서 이렇게 간식 먹을 때는 너무 뜨거운 상태보다는 약간 식힌 상태에서 드셔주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탄수화물은요, 끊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끊습니까? 대신에 먹는 양을 조절을 해주시고 내 건강에 이점이 되는 원료를 가지고 만든 이러한 식품들, 음식들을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많은 분들이 제일 걱정하는 질환이 어떤 질환인지 아세요? 당뇨, 고혈압, 고지혈을 제일 많이 걱정하십니다. 근데 이 세 가지 질병이 다 어디를 통해서 어디가 이 건강이 무너져서 유발이 되는지 아십니까? 바로 혈관입니다. 젊어서부터 생을 마감하는 그 순간까지 혈관이 튼튼해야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의 식습관이나 전 세계의 사람들의 식습관을 보게 되다 보면요, 고혈압 환자도 정말 이런 단어가 맞을지 모르겠지만 미친 듯이 폭증하고 있고요. 당뇨 환자도요, 제2형 당뇨, 후천적인 거죠. 2형 당뇨 환자도 전 세계적으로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진짜 폭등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왜 그럴까요? 저는 첫 번째 원인으로 특히나 우리나라 사람들의 식습관을 집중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기름에 튀긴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전, 튀김, 여기에다가 치킨 같은 것들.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이 기름이 왜 문제가 되냐면 곡물성 기름이어서 문제가 돼요. 이게 뭔 소리지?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지방의 종류는요, 불포화 지방산이 있고 포화 지방산이 있습니다. 자, 열을 가했을 때 포화 지방이 더 빠르게 산화가 될까요? 불포화 지방이 더 빠르게 산화가 될까요? 정답. 불포화 지방이 더 빠르게 산화가 됩니다. 포화 지방은 열을 가열했을 때 산화되거나 산패되는 위험이 불포화 지방산보다는 조금 낮아요. 그런데 불포화 지방산은요, 강한 불을 가열했을 때 어떻게 돼요? 금방 타버려요. 그래서 집에서 실험을 한번 해보세요. 식용유를 싹 붓고요, 거기다가 불을 고열로 한 2분 정도만 강하게 가열해 보세요. 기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하얗게 연기가 올라오는 게 볼 수 있을 겁니다. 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떤 음식을 먹고 있어요? 이렇게 곡물성 기름, 그냥 얘기해도 괜찮겠죠? 해바라기, 포도, 카놀라, 그 다음에 콩기름 등등 이런 기름들을 가지고요, 맛있다고 고온에다가 팔팔팔팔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튀기고 볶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되는 건 이렇게 이 곡물성 기름들을 고온에다가 가열해서 튀기게 되면은 이런 것도 있죠. 유증기가 발생하지만 또 벤조피렌이라고 얘기를 하는 나쁜 발암성 물질들도 생성이 되기 때문에 곡물성 기름을 많이 드신 거를 권장드리지가 않아요. 영양학적으로 불포화 지방산은요, 산화가 되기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불포화 지방산을 내가 일상생활 속에서 많이 섭취를 하게 되면요, 혈관 내에서 혈관에 상처를 주는, 즉 혈관이 산화가 될 수 있는 위험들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오메가3를 같이 드셔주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고 있는 게 뭐다? 기름에 튀긴 음식, 이를 바탕으로 해서 혈관에 상처를 내거나 혹은 혈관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생활 환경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말해 뭐합니까? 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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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설탕을 너무 많이 먹어요. 혹시 여러분 김치찌개에 설탕 들어가는 거 좋아하세요?
솔직히 제가 방금 점심을 먹고 왔는데요, 김치찌개에 설탕을 넣더라고요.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설탕이 안 들어간 음식을 찾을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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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 당뇨 잘 아시죠? 당뇨는 어떤 병인가요? 소변에 당 성분이 검출이 되어서 당뇨라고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그럼 당뇨병은 도대체 왜 생긴 건가요? 정답은 간단하잖아요. 설탕을 많이 먹었어요. 탄수화물을 많이 먹었어요. 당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다 소비되지 못하고 난 이 영양성분, 당들이 혈중 안에 남아있는 거죠. 자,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고혈압 있으시고 당뇨 있으신 분들은 대번 이해를 하시는데 설탕을 많이 먹었습니다. 그럼 우리 혈액은요, 유하게 흘러야 됩니까? 아니면 끈적끈적한 상태로 흘러야 됩니까? 유순하게 흐르는 강물처럼 흘러야 되는데 당이 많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혈액의 순환 속도가 늦어지면서 끈적끈적해지죠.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심장은 이 혈액을 모세혈관, 손끝부터 발끝까지 전달을 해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근데 피가 끈적끈적한 무슨 일이 생겨요? 혈액순환이 더뎌지잖아. 그럼 심장은 무슨 일을 해요? 혈액을 끝까지 보내주기 위해서 평상시에 5라는 강도로 심장이 뛰었다면은 끈적끈적해지는 강도에 따라서 7, 8, 9, 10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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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단 말이에요. 혈액 안에는요, 적혈구부터 시작해서 백혈구, 다양한 이러한 세포들이 있습니다. 근데 적혈구가 유순하게 흐를 때가 있고요, 심장이 빨리 뛰어가지고 진짜 속도를 주체하지 못할 만큼 흐를 때가 있어요. 그럼 이때 혈관벽을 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런 세포들이나 적혈구들이 때리면서 지나갑니다. 그럼 혈관벽에 뭐가 생길까요? 상처가 생기겠죠. 상처. 그럼 또 상처를 복구하기 위해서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녀석들이 또 출동을 하게 됩니다. 다들 알고 계시죠? HDL 콜레스테롤과 LDL 콜레스테롤이라는 녀석이 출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혈관 내의 상처를 수복하기 위해서 HDL 콜레스테롤이 LDL 콜레스테롤을 싣고 와서 떨어뜨려줘요. 혈관이 아야 아파. 수복을 해서 치료를 해서 나 일 다 끝났으니까 퇴근 좀 할 수 있게 좀 데려가 주세요. 전화를 하는데 HDL 콜레스테롤이 오질 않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퇴근하지 못하고 나니까 다 상처가 아문 그 혈관 내에 계속 LDL 콜레스테롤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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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면서 죽상경화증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혈관 상처가 생겨서 죽상경화증이 생겨서 뭐 심혈관계에 생기면은 심혈관 질환이 생길 수가 있고 뇌혈관에 생기면 뇌혈관 질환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혈관을 괴롭힐 수 있는 두 가지를 평상시에 내가 자주 섭취하지 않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기를 적극적으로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과학자분께서, 연구자분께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사람의 몸은 화학공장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생각해보니까 그 말이 맞더라고요. 우리 몸에서는 정말 다양한 화학적인 반응들이 일어나고 호르몬이 생성이 되는데 여기에서 장내 미생물이 차지하고 있는 역할 또한 굉장히 지대합니다. 여러 가지 이 호르몬들을 만들어내는데 지금 이 순간 딱 말씀드리고 싶은 거 하나는 바로 당뇨와 관련된 호르몬이에요. 앞서도 이 당뇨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예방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했는데, 자, 당뇨 도대체 왜 생기는 건가요? 당을 먹었는데 혈중에 당이 있으면 췌장 베타세포에서 인슐린이라는 녀석이 분비가 돼서 당을 가지고 세포를 가서 문을 딸깍 열어서 소비할 수 있도록 이 세포 문을 열어준 역할을 하는 게 인슐린인데, 인슐린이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가 되다 보니까 혈중의 당이 넘치는 상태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조금만 더 깊게 들어가겠습니다. 조금만 더 깊게 들어갈게요. 자, 췌장에 보면 베타세포라고 하는 녀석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바로 인슐린이라는 녀석을 만들어 주는데요. 이 인슐린을 만들어낼 때 사용이 되는 스위치 호르몬이 하나 있습니다. 얘가 바로 GLP-1이라고 하는 녀석입니다. 어디서 들어봤는데? 맞아요. 비만 치료제 만들 때 쓰는 이 GLP-1이 바로 여기서 나오거든요. 자, 그런데 이 GLP-1을 작동하기 위해서 스위치를 켜주는 녀석이 누구냐면 바로 장내 미생물이 켜줍니다. 이게 뭔 소린가 하실 텐데요. 장내 미생물이 식이섬유라는 녀석을 섭취를 하고 만들어내는 대사산물이 있습니다. 얘를 단쇄지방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단쇄지방산이 하는 역할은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하나의 일부분으로서 이 GLP-1이 활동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수용체를 활성화시키는 데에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단쇄지방산이 하는 일입니다. 자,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당뇨가 생겼네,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하네, 인슐린 분비에 도움을 줘야 되니까 GLP-1이라는 호르몬이 작동이 돼야 되겠네. 그럼 어디가 먼저 제일 튼튼해야 되는 거예요? 역으로 타고 올라가면 장 속에 살고 있는 미생물이 튼튼해야 단쇄지방산이라고 하는 녀석을 만들어내고, 그 단쇄지방산이 GLP-1의 수용체를 활성화시켜서 인슐린 분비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수면과 관련돼서 말할 때에도 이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녀석, 이 행복 호르몬에 대한 생성에 대한 부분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불면증을 해결하고 싶거나 그리고 우울감을 좀 개선하고 싶거나 치매를 예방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일 먼저 중요한 게 바로 이 불면증을 예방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제일 무서운 병이 뭐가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은요, 여러분 뭐일 것 같으세요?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병, 암 아닐까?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치매입니다. 엄청 무서운 거예요. 내 아이의 이름도 기억하지 못하고 세탁기 돌리는 법도 기억하지 못하고 심지어 문을 여는 방법까지도 기억하지 못해요. 모든 게 싸그리 다 사라져버리는 상태. 치매가 가장 무섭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도대체 무엇이 필요할까? 마이크로바이옴 관점으로서 얘기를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치매의 종류는 굉장히 다양한데요. 대표적으로 혈관성 치매, 알코올성 치매, 그리고 알츠하이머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 치매 환자의 60에서 70%를 차지하는 게 바로 이 알츠하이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알츠하이머에 대한 부분을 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알츠하이머, 우리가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어디를 제일 먼저 봐야 되냐면은 치매에 대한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잠에 대한 부분부터 얘기를 한번 좀 해야 됩니다. 잠. 불면증이 지속이 되면 우울증이 찾아올 수 있고, 우울증이 지속이 되면 치매로 발병될 수 있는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평상시에 잠을 잘 자고 계십니까? 어떻게 자고 계십니까? 나는 불면증에 좀 시달리고 있는 것 같다. 나는 그래도 좀 잘 자고 있는 것 같다. 라고 하신 분, 반발은 아니실 것 같은데요. 사람이 잠을 잘 때 신체에서 하는 일 중에 가장 큰 게 바로 회복입니다. 몸을 이완시켜서, 근육을 이완시켜서 혈관이 확장이 되고 나쁜 노폐물들이 배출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데, 여기에서 우리 뇌도 마찬가지로 회복이 됩니다. 잠을 잘 때 회복이 돼요. 우리가 수면을 들게 되면 뇌 세포 사이가 이완이 됩니다. 약간 느슨하게 벌어지면서 무슨 일이 생기냐면 뇌 척수액이라고 하는 녀석이 분비가 되면서 뇌 세포 세포 사이에 이 쌓여있는 플라그라고 하는 녀석을 제거하게 됩니다. 치매 환자에게서 가장 많이 보이는 플라그 두 종류, 베타 아밀로이드와 타우 단백질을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수면을 취할 때에 이 불필요한 노폐물들을 제거시켜주는 역할을 잠을 잘 때 한다는 거죠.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어때요? 멍하고 기억력도 좀 약해지는 것 같고 내가 분명 무언가 생각했던 것 같은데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무기력해지고. 그래서 내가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고 계속 이 뇌 세포 세포 사이에 쌓여져 있는 플라그가 원활하게 제공이 되지 못한다면 뉴런과 뉴런 사이에 신호가 왔다 갔다 하는 이 소통이 원활하게 되지 못하고 나중에 가서는 돌이킬 수 없는 질병으로 발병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불면증을 해결해야 된단 말이죠. 자, 여기서 질문 하나. 잠을 오게 만들어주는 호르몬은 무엇이 있을까요? 정답! 맞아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멜라토닌이라고 하는 녀석이 있습니다. 멜라토닌은요, 무엇을 원료로 만들어질까요? 3, 2, 1. 정답이에요. 세로토닌입니다. 이 세로토닌은요, 트립토판이라고 하는 원료를 바탕으로 생성이 됩니다. 우리가 호르몬을 얘기하다 보면은요, 분명히 신체 내장기관이나 뇌에서 이 세로토닌을 만들 것 같단 말이죠. 자, 이 세로토닌 어디서 만드는지 아십니까? 장 속에 살고 있는 장내 미생물이 약 95%를 만들어냅니다. 뇌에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장에서 세로토닌을 만들어낸다고요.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린가 하실 텐데요. 우리가 견과류나 바나나나 고기나 필수 단백질인 트립토판이라는 영양소를 섭취를 하게 되면 장 속에 살고 있는 미생물이 트립토판을 먹고 나서 대사라는 걸 합니다. 먹고 나서 활동을 해서 뭔가를 만들어내요. 이 대사산물이 바로 세로토닌이에요. 그럼 이 세로토닌이 무슨 역할을 하느냐? 일상생활 속에서는 어떤 우울감을 개선하거나 행복감을 지속시켜주거나 활기를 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데, 얘가 저녁 6시가 딸깍하고 넘어가게 되면은요, 이때부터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으로 변환을 하게 됩니다. 멜라토닌이 하는 역할은 뭘까요? 잠을 들 수 있게, 쉽게 말하면 졸려 라고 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바로 멜라토닌이에요. 그래서 잠은 언제 주무셔야 돼요? 잠은 잠이 왔을 때 주무시는 거예요. 잠이 왔을 때 안 자고 안 자고 안 자고 뻗친기다가 언제 자요? 졸려서 자는 게 아니라 피곤해서 자는 거죠. 자, 다시 돌아와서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치매를 예방하고 우울증을 예방하고 불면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디가 튼튼해야 된다? 맞아요. 장이 튼튼해야 된다. 왜? 장 속에 살고 있는 미생물이 트립토판을 원료로 해서 세로토닌을 만들어내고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으로 전환이 되면서 수면을 취할 수 있는 환경을 잘 만들어주기 때문에 불면증을 예방하는 데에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질병은요, 어느 한순간에 짜잔 하고 나타나지 않습니다. 안 좋은 습관들이나 불규칙한 습관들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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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어느 순간엔가 빵 하고 터지게 되더라고요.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지금 생활 습관, 불규칙한 생활 습관은 어떤 걸 가지고 계십니까? 치매가 걱정이 되신다고요? 나의 잠자는 습관은 어떤지 당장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몇 해 전부터 많은 분들의 관심과 이목을 이끌고 있는 대변은행이라고 하는 녀석이 있습니다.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이 대변은행이 많이 활성화가 되어 있지는 않은 상태인데요. 이 외국의 사례, 특히나 미국의 사례를 보면은요, 대변은행에 대한 부분들이나 대변 치료제를 경구약으로 먹을 수 있는 환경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은요, 이 정보를 하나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미국의 경우에는요, 미 질병통제예방센터에 따르면 2017년 미국에서 Clostridium difficile 감염으로 인한 사망자 수가 12,800명이었고요. 2022년 11월 기준으로 FDA에서는 미국에서 매년 1만 5천 명에서 3만 명이 Clostridium difficile 감염으로 인해 사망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균에 감염이 돼서 사망하는 사람이 3만 명이라고요. 우리나라 웬만한 소도시 인구입니다. 정말 많은 인구거든요. 대변을 이용해서 치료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장 속에 살고 있는 유해한 균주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염증을 유발시키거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계속 촉발이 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심지어는 사망까지 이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환경을 빠르게 빠르게 잡아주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 장에 염증이 생기면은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뭐 궤양성 대장염, 대장암, 하나 더 얘기하면은 크론병을 얘기를 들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요, 이 대장암이나 크론병 같은 경우에는 환부 부위를 잘라냈어요. 근데 어떻게 되던가요? 다시 재발합니다. 크론병을 환자를 처음 만났을 때요, 환부 부위를 잘라내면 재발이 안 되겠지라고 했는데 그 환부 부위를 자르고 난 다음 몇 달 뒤에 다시 똑같이 염증이 재발이 됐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근데 그 원인이 바로 뭐다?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이 촉발이 되어서 결국에는 자가면역 질환이거든요. 촉발이 되어서 인체 내에서 계속 염증이 유발이 된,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 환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극심한 고통이 따른다는 겁니다. 대변 치료는 정상적인 사람의 대변에서 정상적인 균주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사람의 대변에서 유익한 균주만을 추출합니다. 추출시켜서 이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을 가지고 있는 환자에게 직접적으로 이 관장하듯이 투여를 하는 겁니다. 치료하듯이 치료하는 겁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100%라는 얘기를 듣지를 못했어요. 치료를 받아도 되는지 혹은 내가 받으면 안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검진을 받고 나서 현재 운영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여기 하나 더 미 FDA에서 승인을 해줬었죠. 모스트, 굉장히 유명했었는데 마이크로바이옴 경구약을 승인해줬습니다. 쉽게 말하면 똥약이에요, 똥약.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경구약은 뭐냐면 우리가 대변 치료, 즉 좋은 유익균을 이식받듯이 좋은 이 대변에서 나온 미생물들을 경구약으로 섭취할 수 있게 만들어준 겁니다. 이를 통해서 무너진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을 다시 원상태로 복귀시켜주게 도와주는 거죠. 여러분께서는 지금 어떠한 질병 때문에 혹은 어떠한 불편감을 갖고 계십니까? 소화불량 때문이십니까? 아니면 과민성 대장증후군, 변비, 설사, 혹은 더 나아가서 만성적인 염증을 일으키는 자가면역 질환인 크론병 때문에 고생을 하고 계십니까? 그 어떤 것이 되었던 간에 장내 미생물의 균형이 틀어졌는지 틀어지지 않았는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로 오늘 또 장 건강이 왜 중요한지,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한 중요성, 그리고 우리 인체에 살고 있는 이 유익균과 유해균의 균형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장 건강이 안 좋아서 고생을 해왔던 환자였자 또 직접 이 완치까지 해낸 환자로서 감히 말씀을 드리면, 한 번 무너진 건강은요, 다시 되돌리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느꼈습니다. 속이 편하니까요, 하루가 편하고요. 그리고 인생이 편하더라고요. 제가 25년 넘게 설사 때문에 고생했다가 진짜 마법같이 설사를 안 하고 하루에 화장실을 딱 한 번만 가니까요, 마치 동화 속에 나오는 그 한 장면처럼 하늘을 쳐다봤는데 세상이 달라 보이더라고요. 그만큼 건강이란 녀석은요, 갖고 있을 때는 진짜 모르는데 잃어버리면 진짜 뼈에 한이 사무칠 정도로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께서도 나의 건강 상태가 지금은 괜찮지만 나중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지금의 건강을 나중까지도 튼튼하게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일 먼저 챙겨주셔야 되는 장 건강에 집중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속이 편하면 하루가 편하고 장이 편하면 인생이 편합니다. 오늘도 내 장 건강을 위해서 내가 좋아하는 음식 말고 내 몸이 좋아하는 음식을 찾아주시고 제 저서인 건강과 다이어트의 핵심 마이크로바이옴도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